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아멘. 무슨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살과 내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먹고 마시지 아니하면 나하고 상관이 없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육 장에서 하신 말씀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다가 다 떠났습니다. 다 떠났어요. 아이고 징그럽다. 아이고 저런 사람이 어디 있어. 어떻게 살을 먹어 우리가. 이러면서 다 떠나버렸습니다. 근데 제자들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남았으니까 예수님 말씀합니다. 너희들도 가려느냐? 아닙니다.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어디를 가오리까? 우리는 주님과 같이 있겠습니다. 그랬어요. 예, 그리고 그래서 그들이 이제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는데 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그 말씀인데 우리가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하셨죠. 잡히시기 전날에 성만찬을 하셨는데 그 성만찬을 하실 때 기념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한 해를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기념하는 기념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동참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떡이다, 예수님의 피다, 예수님의 살이다, 예수님의 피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받을 때 은혜가 더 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떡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만찬을 하시면서 제자들과 떡을 나누셨습니다. 이 떡은 온 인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한 찢고 상한 나의 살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이걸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대대로 영원토록 기념하라 하셨으니 우리도 이 그 의지에 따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주님의 그 약속을 믿고 우리가 이 일을 행하오니 주님, 우리가 이 떡을 대하는 것이 주님의 살을 대하는 것 같은 그런 믿음으로 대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누시기 바랍니다.
떡을 나누신 후에 또 잔을 가지시고 잔을 나누셨습니다. 이제 잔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떡을 나누신 후에 또 잔을 나누시면서 축사하셨습니다. 이 잔은 온 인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흘린 나의 피다. 이것을 영원토록 기념하라 말씀하셔서 우리도 그 주님의 뜻을 따라 잔을 나눕니다. 이 잔을 나누는 순간 주님의 만남의 역사가, 주님의 함께 하심의 은총이 풍성한 은혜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길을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다 받으셨죠? 간단하네요. 식구가 많으니까. <laughs> 예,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특별히 오늘 우리 정재훈 집사님 또 우리 권영희 집사님, 우리 민영이, 이렇게 한 가족이 함께 동참했습니다. 정말 귀한 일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사오니 주님 사랑하는 종들의 가정에 평안을 주시고 위로와 소망이 넘치게 하시며 기쁨과 감사가 충만케 하시며 오직 주의 신실한 사랑이 만방에 선포되는 능력으로 충만케 하시며 세상 속에서도 아름다운 만남, 복된 만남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영씨 가정을 구원하사 아버지의 의를 이루게 하시고 진리에 굳게서 승리하도록 역사하시며 그 기업을 열어 삶의 부여와 형통함이 임하는 능력의 삶이 되게 하시고 후손이 잘되는 복, 자자손 형통한 복을 누리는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며 새해를 이제 맞이합니다. 새해 새희망의 불빛이 밝아집니다. 이 새희망의 역사가 우리의 생활 속에서 열매를 거둬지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